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군밤 두 개요. 얼마예요?
만 원입니다.
만 원이요? 고맙습니다. 오, 아 너무 좋아. 군밤. 먹어 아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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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넣어.
It's been a minute since I found someone who makes me wanna know a thing about love.
그렇지. 준이 밥 먹자.
But oh my god, I'm seeing stars with you. Tend to keep myself from diving in. I got fed up with the sink or swim, but oh my god, I'm falling hard for you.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 magic that you brought away.
좋지? 대박 좋지?
But somehow all the colors just keep getting brighter. Yeah, I'm feeling
우와, 소세지!
I think I'm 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오, 예쁘다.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다.
어때, 애기들?
enough. Got me wonderstruck.
아가들은 지난번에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둘이 왔었는데
I knew the second I
너무
너무
met you,
좋아가지고.
좋아서 아가들 데리고 오고 싶었어.
I was doomed to never forget you. Just one single touch got me wonderstruck.
<laughs> 너희들 이렇게 좀 여유로운 시간이 필요해, 애기들도.
맞아.
재충전의 시간. 어, 아가도 잘 먹네. 음, 우리 아가들. 어.
귀여워.
음.
응? 야, 내가 먹으려고 여기 냅두는 거 누가 먹었어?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
내가 한입 베어물어놨는데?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야. 괜찮아, 국룰이잖아. 먹는 사람이 임자. 알지, 얘들아? 응.
아니, 뇌물.
어, 뺏긴 사람은 말이 없어. <laughs> 어쩔 수 없어.
맨날 내가 그 씹어 너 뺏기기 전에 말 많아.
But somehow all the colors just keep getting brighter. Yeah, I'm feeling it more every day. I think I'm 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I knew the second I met you, I was doomed to never forget you. Just one single touch got me wonderstruck.
아, 이거 맛있다. 아, 고기 주인공 미술이야? 아, 지우. 어.
Got me wonderstruck.
응.
칠십사 번. 칠십사 번.
와, 여긴 뭐야, 여기?
여기? 여긴 화장실이랑 샤워장.
어, 화장실. 칠십, 칠십, 칠십 번 여기다. 옆에, 옆에 누구 있네?
칠십 번? 벌써 와 있네?
벌써 와 있네? 잠깐, 칠십 번이 이, 이거 같은가?
여기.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 한 거보다?
이거 뭐야?
누가 불멍했나, 여기다가.
아, 여기서 불멍 있구나, 누가? 새 텐트 개봉하는 건가요?
음.
아빠와 아들의 텐트 개봉기.
응. 이거. 그렇지. 이거 이렇게.
왜?
쫙 펴줘. 밀어. 그렇지. 밀어서 밑에 있잖아. 채워줘, 민아. 구멍에 채워줘.
아이, 잘하네.
그거 채울 수 있어, 민아, 그거? 그거, 어, 채워, 채워줘.
어, 채워. 채울게.
응.
어이, 잘하네. 채워. 엄청
오케이, 됐다. 그렇지. 됐어. 끼워주면 되잖아.
어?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되면 그렇지.
됐다.
됐어. 이제 민아 여기 채워주고, 이거. 응, 채워주고, 어.
이거 펴? 야, 우리 쭈니가 벌써 커서 이렇게 잘하네.
음. 뭐 이쪽도 채워?
어.
응. 내가 해보겠어.
어, 그래, 그래, 유나도 해봐. 이야, 잘하네.
내가 해보겠어.
어, 유나도 해봐.
민아, 이건 아빠가 보내줄게.
어.
응.
민아, 아빠 끝났네.
너무 더워.
어. 아, 문이 이쪽이네?
돌려야지, 그럼, 텐트를.
민아, 문이 이쪽이네, 민준아?
어, 이쪽으로 돌리자, 그러면.
어, 돌리자, 민준아.
어. 어, 오른쪽으로 가. 쭈니가 오른쪽으로 하고 아빠가 오른쪽으로 오면 돼. 옳지. 됐어. 어?
아까 그게 맞는 것 같아.
다시. 다시 왼쪽으로. 둘 다 왼쪽으로. 옳지. 입구가 이쪽 같은데?
아니, 이쪽이 맞아. 어, 여기 아니야. 됐다. 됐다, 민준아.
잘한다.
아, 잘하네. 옳지. 옳지, 그럼 됐어요. 옳지. 방향을 이쪽으로. 넓잖아, 민준아. 일단 얘를 하나 꽂아가지고 꽂아주면 고정됐지.
음.
응. 반대도 한번 가보자.
민준이도 덥고 아빠도. 아빠 닮아서 잘한다.
그렇지. 됐어. 어, 쭈니 한번 연결해볼래? 응. 아니야, 여기 이게 출입구다.
어디? 뒤야?
응.
어떡해.
이게 출입구다. 어떡하지?
그냥 돌려, 뺀 다음에 돌리면 될 것 같은데, 텐트만?
뺀 다음에 돌릴까, 이제는 이게?
왜냐면 위치는 똑같잖아, 지금.
어. 그러니까 뺀 다음에 돌릴까?
어. 원래 처음엔 시행착오가 있는 거야.
아, 트리크가 여기 있어.
어.
둘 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좀 더 왼쪽으로. 좀 더 왼쪽으로. 됐습니다.
와, 이제 알아서 척척하네. 됐다. 민준이 엄청 잘해. 어, 맞아. 민준이 잘해. 덮어서, 아유, 땀 흘린 거 봐.
이렇게 박으면 또 밀려서 밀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직각으로 하면 줄이 빠, 줄이 빠지잖아. 사십오 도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됐지? 됐으면 이걸로. 자, 이제 민준이 한번 해볼까? 박을 때는 항상 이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아빠 위치로 박는 거야. 이렇게 이쪽으로. 옳지, 됐다. 이제 한번 걸어볼까, 민준이가?
와, 잘 박았네.
아, 엄마 경치 좋다 여기.
여기 너무 좋지? 이거 우주기지 같지 않아?
오우, 시원해. 오우, 시원해. 오우, 시원해.
아이, 고생했어.
민준아, 민준이가 도와줘서 엄청 아빠 쉬웠어. 응, 어, 언제 이렇게 컸어, 민준이가. 이거 다, 치, 다 치는 걸 도와줬지, 아빠를? 음. 대단해. 아우, 민준아. 정말 듬직한 아들이야.
아유, 많이 컸어.
응.
진짜 든, 듬직해, 아주.
의젓하게, 응. 듬직해. 아, 엄마 아빠는 민준이 때문에 너무 듬직해.
힘들어. <laughs> 표정은 힘들어.
응, 민준아, 민준아. 응? 어, 그냥 먹어. 먹지 마.
맞았어.
이거 봐, 이거. 아빠 이거 봐. 민준아, 이거 이거 봐.
소리 나오는 거야? 엄마 여기 막국수 진짜 맛있다.
막국수 맛있지?
응.
응.
다른 집이랑 비교가 안 되네.
음. 저번에 먹었던 것도 맛있지?
응.
음, 거기는 진짜 비교도 안 되지.
어디?
족발.
아, 그냥 시원하게 먹는다고, 여기는 그냥.
이런 데 와서 먹어야 맛있어.
응. 어우, 잘 먹네. 민준이 먹는 게 막. 어우, 잘 먹네. 네네, 밥 바꿔주세요. 맨날 저희 둘만 오다가 이번에 애들, 애기들 데리고 왔어요. <laughs>
개그 잘해. 좋지 여기. <laughs> 맛있었어?
여기서 뭐, 이제 여기서 한강라면 먹을 거야.
좋지. 어, 시원하다 여기.
어때?
우와, 뭐야?
해먹이야. 엉덩이, 엉덩이 들어.
응, 쓰러질 것 같은데?
안 끊어져, 안 끊어져. 누워.
아이고. <laughs>
나도 들어가 볼래.
응. <laughs>
우와.
유나.
엄마, 이거 지에스 이십오 가보자.
그래. 유나 놔두고 가보자.
나도 갈까? <laughs>
우리 가자, 이제 제 버리.
쟤 버리고 가.
눈 떴는데 아무도 없어서 패닉상.
지금 캐빈 돼버려, 캐빈. <laughs>
절수.
<laughs> 오. 어? 다 분리됐어. 이거 뭐.
이게 뭐야, 이거.
불량품이야, 불량품.
<laughs> 그래서 이도 엄지로 꽉 잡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어? 헉, 애들 수영해. 징검다리다.
아, 애들 수영복 가져올 걸. <laughs>
그러니까.
이런 데도 있는지를 몰랐네.
너무 좋아 되겠네. 어.
여벌옷이 있으면 그냥 놀아도 되는데.
그러게.
나 여보를 없네.
여벌옷 안 갖고 왔어?
아, 이거 이런지 몰랐네. 아까 진짜 왔을 걸.
그러니까 아까 막 한창 더울 때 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 한참 놀 때 봤지? 어.
쟤 수영해.
어, 어.
귀여워.
에이, 우리 유나.
유나 들어가고 싶은데 여보를 싶어 어떡해.
엄마, 엄마 들어와. 엄마 여기 이거 다 젖으면 어떡해.
어, 이거, 어. 다 젖으면 어떡해, 엄마.
어.
해녀 복장.
우리 엄마 해녀복이다.
아.
해녀복. <laughs>
여기가 제일 깊어, 이쪽이.
어.
유나 왔다 갔다 해, 여기 쭉.
엄마, 엄마, 엄마 줘봐. 엄청 예뻐. 줘봐.
그래? 아.
아우, 잘하네, 민준이. 이거 물속에 들어가도 된다, 유나야, 그거?
진짜?
어.
웬만하면 안 돼.
어, 이제 들어가도 돼. 아, 타도 돼. 잠깐만 돼. 네. 엄마 거니까 엄마 말 들어, 유나.
물고기.
아우, 민준이 제일 신났어, 민준이가.
뭘.
우사인 볼트.
괜찮아?
안 다쳤어? 어, 아이고, 왜? 안 다쳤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어떡해.
아이고.
네.
어떻게 다 넘어졌어?
어떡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갈까? 유나 갈까? 유나 갈까? 갈까? 갈까, 유나? 아니야?
엄마 여벌옷은 유나가 입게 생겼네. 어? 근데 엄마 위에 여벌옷은 하나밖에 없는데.
그걸 또 찍고 있어.
너 안 찍었어.
결국 저 물에 들어가도 된다는 걸 느꼈지, 이제? 아이고, 저 고프로. <laughs> 어, 고프로 물에 들어가도 돼.
어.
짜증나. 내가 안 들어가려고.
응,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빠졌어. 어, 그랬어. 아이고, 속상해. 돌아가서 이제 괜찮아. 안 놀고 싶어? 빠진 게 아깝다, 얘. 이왕 빠진 건 어떡해. 이미 빠진 건 어쩔 수 없잖아. 근데 괜찮아. 원래 물에 오면 다 그러는 거야. 가서 놀아. 괜찮아. 아, 이거 얼마나 아름다워.
똑같은 거 많은데.
응. 응, 여기가 무슨 거야?
여기 햇빛바다 빛나는 물 너무 이쁘다. 너무 아름답지?
응, 어, 미끄럽다. 미끄럽다, 미끄럽다.
이끼가 많아서 미끄러워.
어, 미끄럽다.
아빠 크록스는 갖다 신고. <laughs> 크지? 커서 미끄러졌네. 그치? 아빠 거 신어서 그랬구나. 일로 와, 가자 우리. 엄마 잘 잡고 와. <laughs> 엄마도 넘어질 것 같다, 야. 어? 엄마 잘 잡고 오라고 했는데 야, 엄마도 넘어질 뻔했다.
아깝다. 엄마도 보낼 수 있는데.
<laughs> 엄마도 보내려고 그랬어? <laughs> 아이, 이뻐라. 울고 나니까 더 예뻐졌네? 응? 응. 어? 얼굴이 더 예뻐졌네. 아, 물에 빠져서 더 예뻐졌구나. 어? 물로 한번 헹구고 나와서. 응, 아까는 너무 더웠고. 그치? 이게 더 낫겠다. 얘 손잡고 가는 거.
바꿔주는 분들 이런 거.
자연적으로 매워?
음.
간강라면이야. 간강라면.
건강.
응.
신발에 면이 들어갔어.
우와.
잘라봐. 옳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이거 힘들었다.
오, 잘 넣었다. 오.
잘 넣었어.
딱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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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봤어?
Funny thing about love is you never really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better believe you'll know when it's there.
와, 정말 멋있다.
<laughs> True story. I must have been searching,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Checking out the scene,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You know I keep it cool. I prefer to stay in the cut. Don't want no attention on
매워서.
이게 왜 이렇게 매워?
얘들아, 내기 한번 할까? 기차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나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갈까? 다음번에 오는 건?
지, 지면 어떻게
이쪽에서 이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할까?
음,
지면 노래 불러.
마이크도 없네.
마이크 없어서 뭐.
뭐 어떻게 할까?
지면은 아빠, 엄마, 엄마 열 번 해주기.
그럼 우리는 이득이 없잖아.
그건 맞아.
아, 그렇구나. 어, 엄마, 그럼 만약에 애기들이었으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 엄마?
그게 우리 해줄 거 다 해줬는데?
그러게.
너무 많은 걸 해줬는데.
그냥 단순한 내기 한번 해보자. 누가 이기나? 운 좋은, 누구, 누구 운에 맡기니?
그래.
유나는 왼쪽에서 오른쪽? 민중이는
나 오른쪽에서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
나는 오른쪽에서 왼쪽. 아빠는?
아빠도 오른쪽에서 왼쪽이야.
유나는?
유나만 왼쪽에서 오른쪽이야.
어, 그래.
그럼 누나만 이길 수도 있어.
간다.
기차 온다. 어, 뭐야?
유나가 이긴 것 같아. 유나 이겼어.
누가 이겼을까?
아!
유나가 이겼어.
와, 이걸 누나가 이기네.
대단하다, 유나.
엄마 나 이겼지?
야, 왼쪽에서 오른쪽.
나 소원 하나만 들어줘.
유나 이겼어.
단순한 소원 하나만 들어줘.
누가 들어줘야 돼?
엄마가.
내가?
응.
뭔데?
나한테 화내지 않기.
화내지 않기? 엄마 아까 화냈어?
아니 지금.
지금?
지금 화냈어, 엄마?
엄마는 아이스티를 쏟았어.
어?
야, 뭐야?
어, 바로 또 오른쪽으로 온다.
어, 또 오네. 아, 우리가 한 발 늦었다.
아, 우리 한 번 더 걸걸.
엄마 나 콜라 더 맛있어.
엄마 표정이 지금 이러고 있어, 엄마 표정이.
대단하다, 유나.
인생은 타입니다. 야, 보고 배워.
어이없어.
엄마 유나. 어. 벌써 또 쏟았어.
아우!
괜찮아, 유나가 신었다니까. <laughs>
아우!
Funny thing about love, when it comes and goes, you never know. So you gotta keep your heart exposed, and you can be sure there's no cause and no cure. And when it wants you, oh, it'll come and find you.
졸려. 들어가 잘까? 아니야?
Yeah. One thing I know about love, you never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 Yeah. One thing I know about love, uh, you might get what you ask for, so you better be sure.
아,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자기도 이렇게 가방에 들어오고 싶었던 게 소원이었대.
음.
내가 먹고 싶어요.
자, 누나 이거 빼고 전 누나 머리 문제 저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세워둘 거예요.
아니 왜 가지고 있지도 못하게 하냐고.
옆에 세워둬야 악몽 안 꾼단 말이야. 최소 두 마리 이상 있어야.
음,
코 시끄럽게 고는 아저씨는 어디 아저씨? 저쪽 아저씨인가? 너무 시끄럽지 않았어? 코 왜 이렇게 크게 골아?
뽑았는 소리가 너무.
그치, 코 고는 소리가 저렇게 떨어져 있는데도.
나 눈앞에 본 적이.
누나가 코 골았어? 아니지?
그게 아니라 메이플빵 이런.
마라탕 여행 갔다 왔어. <laughs> 준이 잠옷 입고. 엄마는 집에 가서 우리가 똑같이 뭐라고 할지 다 알고 있어.
음, 아빠도 알고 있어. 잘 털고 들어가, 아가들.
와, 우리 집이다.
아, 우리 집이다. 아, 아, 우리 집이, 아, 우리 집 최고야.
신발 왜 이렇게 많아? 손님들 놀러 온 것 같아.
아, 잘 털고 들어가, 아가들.
마라탕 눈이 너무 침울해 보여. 다 밟은 듯 생각하고.
왜 밝은데?
아, 우리도 마라탕 먹고 있으니까 마라탕이가.
안 밟아. 내가 보기엔 안 밟았어.
음.
안 밟아.